향에서부터 압도를 합니다. 두툼하고 농밀한 질감의 묵직한 와인이 혀를 부드럽게 감싸고 코코아 향부터 바닐라, 다크 초콜릿의 향이 가볍게 압살하는 수준의 와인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16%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극상의 와인 시리즈. 오늘은 몬테데이코치의 특별판 와인 에디찌오네 리미타다 2017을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아마 극상의 와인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와인이 아닐까 싶어요. 풀 body에 묵직하면서 진하고 농밀한 와인으로 최소 10만원대 이상의 퀄리티인데 실구매가 5만원대의 와인을 찾는 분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올해 찾은 최고의 가성비 와인 몬테데이코치 에디찌오네 리미타다 2017은 극상의 퀄리티 와인으로 프리미티보 단일 품종입니다. 이 와인을 만든 테뉴트 지롤라모는 이태리 남부의 풀리아 지역의 와인 명가로 양조장 규모에 비해 상당히 다양한 와인을 만들고 있는데요. 플래그십인 콘데 지롤라모부터 라볼리에라 같은 엔트리급, 그리고 몬테데이코치라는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중저가 시리즈 와인과 다양한 고가품 와인도 만드는 곳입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죠. 샤르도네 특집편에서 라볼리에라 샤르도네를 다뤘는데 화이트는 마치 게부르츠트라미네처럼 매우 aromatic하게 만드는 반면 레드와인은 섬세하고 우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 별도의 영상으로 만들 예정인데요. 라볼리에라의 레드와인도 깜짝 놀랄 정도로 잘 만들었어요. 한 번쯤 꼭 소개할 만한 와인들인 것 같고요. 몬테데이코치는 이번에 소개할 에디찌오네 리미타다라는 한정판 외에 기본급이 품종별로 7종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 3종류는 프리미티보 와인입니다. 이 와이너리는 프리미티보 품종에 특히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살렌토 지역의 프리미티보, 두 번째는 만두리아 지역의 프리미티보, 세 번째는 벤더미아 타르디바라고 해서 포도를 수확 시기를 늦추어서 만든 버전이죠. 에디찌오네 리미타다를 포함해 넷 다 100% 프리미티보 품종 와인이지만 완전히 다르다고 느낄 정도로 서로 스타일이 분명합니다. 서론 및 영상 분량이 길어지니 이 부분은 나중에 별도의 영상으로 다룰게요. 여튼 오늘 소개하는 에디찌오네 리미타다는 품질이 뛰어난 와인을 만들기 위해 단단히 작정을 하고 만든 와인입니다. 특히 세 가지 측면에서 보면 일반적인 와인과는 완전히 차별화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늦수확을 통해 포도의 당도를 높였다는 것입니다. 풀리아, 특히 살렌토 마을은 지중해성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매우 뜨겁습니다. 보통 8월 말이면 수확을 마치는데요. 이 와인은 9월 마지막 주까지 손으로 수확했다고 하죠. 포도가 농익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기다려서 수확을 한 겁니다. 두 번째는 포도를 반건조 상태로 말려서 착즙하는 아파시멘토 기법을 도입했다는 것입니다.
무려 4주 동안이나 지하실에서 건조시켰다고 하는데요. 통풍이 잘 되는 곳이 아니라 지하에서 하면 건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빨래를 지하실에서 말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주 꿉꿉한 느낌이 들잖아요. 하지만 포도를 지하실에서 천천히 말리면 급하게 말린 것에 비해서 과실 풍미가 상당히 증가합니다. 세 번째는 프렌치 오크를 사용해서 숙성시켰다는 것이죠. 특히 새 오크통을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매우 묵직하고 웅장하며 오크통 향과 농익은 과실향이 무척 풍부한 와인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new oak의 향이 달달하게 느껴지며 농밀한 과실의 풍미가 입안에서 부드러운 탄닌과 함께 녹아들어가는 느낌이 아주 일품입니다. 2017년산은 다른 해에 비해 특히 더 좋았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6%로 예전에 단독 영상으로 다룬 꾸베 16과 같죠. 레드와인으로는 거의 최상급의 알코올 도수입니다만 맛을 보면 조금 더 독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너무나 부드럽습니다. 와인을 따라 놓고 향을 맡아봐도 알코올이 튀는 느낌이 1도 안 듭니다. 체리와 자두, 농익은 붉은 과실향이 풍성하게 느껴져요. 향에서부터 압도를 합니다. 마셔보면 부드러운 탄닌과 함께 두툼하고 농밀한 질감의 묵직한 와인이 혀를 부드럽게 감싸고 입안을 코팅하죠. 목 넘김도 굉장하고 코코아 향부터 바닐라, 다크 초콜릿의 향이 압도적인 와인입니다. 아울러 외형도 무척 고급스럽게 보이는데요. 엄청 무겁고 큰 헤비 보틀을 채용하고 있고 밀랍으로 봉인한 캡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병만 봐도 뿌듯하고 듬직한 느낌이 들어요. 선물하기도 너무나 좋은 와인입니다. 비비노에서 검색하시면 잘 안 나옵니다. 일단 에디찌오네 리미타다는 비비노에 등록되어 있지 않고요. 라벨 스캔을 해도 일반급 몬테데이코치 와인만 검색됩니다. 라벨 스캐닝 방식의 문제점 중 하나죠. 라벨에 이 에디찌오네 리미타다라는 글자 크기가 작아서 비비노가 잘 캐치를 못 해내는 것 같아요. 가격도 일반급 와인으로 나오니까 참조하시기에 의미가 없어요. 적어도 10만원대 언더에서 이 정도 풍미의 바디감을 가진 와인은 전세계 어디에도 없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와인을 가볍게 압살하는 수준의 와인이고요. 겨우 200병 남짓 수입되었습니다. 금세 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전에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 와인은 마트나 할인점, 백화점에서는 안 파는 와인이고요. 몇 군데 소수의 와인바와 샵, 와인스코프 매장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구매 정보 있으니까요. 구매 정보 보신다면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겠네요. 오늘도 여기까지 극상의 와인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